안녕하세요. 파일럿을 연출한 감독 김한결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황금 같은 주말에 저희 영화 파일럿 선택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관객석 꽉 차 있으니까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영화 재미있게 보셨다면 입소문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파일럿에서 언니 윤슬기를 연기한 이주명입니다. 어, 어떻게 영화는 재밌게 보셨나요? 네. 재밌게 보셨다니까 너무 행복해요. 이게 저의 스크린 데뷔작이거든요. 어, <laughs> 그래서 좀 더 떨리고 긴장되는 게 있는데 어, 재밌게 보셨다고 하니까 너무 행복하고 저와 저의 처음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입소문도 많이 많이 내주시고 어, 인스타그램, 에스엔에스 이런 데 올려주시면 제가 찾아가서 좋아요도 꼭꼭 누르겠습니다. 더운데 어, 더위 조심하시고 저녁 잘 챙겨 드시고 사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정미 역의 한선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유, 날도 진짜 덥고 그런데 이렇게 또 귀한 주말에 시간 내셔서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진짜 여기 관객석이 꽉 찼어요. 정말 꿈만 같아요. 어쩌면은 진짜 이렇게 관객 여러분들 앞에서 무대 인사를 하는 게 저의 꿈 중에 꿈이었을 텐데 이렇게 꿈을 이룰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즐겁게 보셨으면 주변에 좀 입소문 좀 부탁드릴게요. 저녁 잘 챙겨 드시고요. 주말 마무리 잘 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서현석 연기한 신승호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그거 한번 해봐도 될까요? 영화 속에 나온 대사인데 예, 그냥 해보고 싶어서. 반응이 분명히 안 좋을 만한 대사인데 그냥 일단 해볼게요. 첫 무대 인사를 나랑 하게 됐네요. 아, 하, 감사합니다. 그, 그 영화에서 명대사가 하나 있어요. 오백 일의 썸머라는 영화에서 아주 무더운 여름이 지나고 나면 그 자리엔 반드시 파일럿이 있다. 응이 아니라 웃자고 한 얘기. 어머님 너무 진지하게 정말 있는 대사인 양 죄송합니다. 아, 즐겁게 관람해 주셨을, 했, 해 주셨을 테니까 다음 주쯤에 한번 더 관람해 주시고 더우니까 항상 날씨 더우니까 항상 건강 챙기십시오. 감사합니다.
어, 네. 어, 인사드리기 전에 제가 어디서 개소리, <laughs> 개쟁이 소리가 들리니까요. 사료 좀 준비해 주세요. <laughs> 한정훈 역을 맡은 조정석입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이고, 오늘 어, 점심부터 계속 저희 이제 여러 관을 돌면서 무대 인사를 하는데 가는 곳마다 진짜로 꽉, 꽉 자리가 꽉 차 있었어요. 이게 웬일인가요? 정말. 예. 그렇다고요. 아니, 너무 감사하다고요. 너무 고맙고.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네. 영화 재밌게, 너무 재밌게 잘 봤다. 음, 너무 재밌어. 이, 이 말씀들이 사실 저희한테 가장 큰 힘이 되고 원동력이 됩니다. 예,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 덕분에 저희 영화 오늘 삼백만을 돌파할 것 같습니다. 예, 예. 여러분 덕분이고요. 저, 저희 영화 더 흥할 수 있도록 많은 사랑과 성원 부탁드릴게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